계란 프라이에 추가하면 건강 효과가 배가 되는 재료 5가지. 첫 번째, 파. 계란 프라이 위에 송송 썬 파를 뿌려보세요. 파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면역력을 높이고 체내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게다가 고소한 풍미까지 더해져 계란 프라이의 맛을 한층 업그레이드할 수 있답니다. 두 번째, 강황과 후추. 강황의 커큐민은 강력한 항염 효과를 가지고 있고 후추에 들어있는 피페린은 이 커큐민의 흡수를 최대 2000%까지 높여줍니다. 계란 프라이 위에 강황가루 한 스푼과 약간의 후추를 더해보세요. 두뇌 건강은 물론 염증 관리까지 챙길 수 있어요. 세 번째, 올리브 오일. 버터 대신 올리브 오일로 계란 프라이를 만들어보세요. 올리브 오일은 건강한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. 건강한 아침의 시작이 될 거예요. 네 번째, 아보카도. 계란 프라이와 함께 아보카도를 곁들여 드시면 어떨까요? 아보카도는 비타민 E와 건강한 지방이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. 계란과의 조합은 맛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딱이에요. 다섯 번째, 토마토. 계란 프라이 위에 얇게 썬 토마토를 올리거나 함께 구워보세요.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심혈관 건강과 피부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. 아침 식탁을 색다르게 바꿔줄 거예요.